뷰하. 저 너무 기대돼가지고 지금. 안녕하세요. 오늘 코 성형하러 온 로제예요. 제가 옆모습이 너무 못생겼다고 남자친구랑 도서관을 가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. 그때 어렸을 때였는데, 그래서 그 말 듣고 그 뒤로 코가 너무 신경이 쓰여서 한 번도 진짜 코 수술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멈춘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 뒤로.
안녕하세요. 코 수술하고 온 로제예요. 지금 살짝 봤는데 라인이 아주 깜찍하게 잘 된 것 같아요. 일단 지금 코는 불편한 게 하나도 없고요. 붓기는 그렇게 여기 미간이랑 여기 이런 데 붓기 있는 거 빼고는 아직은 얼굴에 붓기가 많이 없고요. 근데 예쁘게 해주신다고 하셨으니까 기대를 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뷰에서 촬영한 로제예요. 저 지금 9일차고 부목 떼고 왔어요. 콧대에 붓기도 있고 멍도 있어가지고 아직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벌써 라인이 너무 예뻐서 한 달 뒤가 너무 기대가 돼요. 안녕하세요. 뷰에서 코 수술한 로제예요. 코 수술한 지 3주차 됐어요. 뷰하.
수술을 왜 결심하게 됐을까요?
제가 매부리코가 조금 심해가지고 옆에서 보면은 엄청 튀어나와 있었어요. 근데 코끝이 내려가 있어서 완전 동그란 코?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옆모습 사진도 찍기도 싫고 보여주기도 싫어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코 수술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큰 코가 아닌데 매부리가 이렇게 딱 있었잖아요.
맞아요.
그게 되게 굉장히 스트레스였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수술을 한 걸 아는 친구들은 뭐라고 하던가요?
매부리 없어진 게 확 보이니까 이제 라인도 달라졌다 그러고, 근데 앞모습을 볼 때는 잘 모르겠대요, 그렇게까지는. 근데 옆모습 보니까 라인이 미쳤다고 이미지가 달라졌대요. 약간 여성스러워지고 어른스러워진 느낌이라고 했어요.
옆모습 한번 자랑해보자.
이렇게요?
네. 와. 친구들이 아주 부럽고 잘 됐다고 했는데 두 명을 영업을 했다고 했어요.
뷰티비를 모르는 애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뷰티비 신청해보라고도 해보고 일단 관심을 갖게 정도까지는 해본 것 같아요, 제가.
거울 볼 때마다 조금 막 낯설고 이러진 않아요?
너무 좋아요. 낯선 것도 없고 너무 좋아요, 진짜. 붓기 너무 잘 빠졌고.
그러니까 붓기가 어떻게 이렇게 빨리 빠졌지? 뭐 안에 뭐 느껴지진 않던가요?
아, 여기 실리콘은 잘 안 느껴지는 것 같고 코끝에 여기가 조금 딱딱한 느낌이 있거든요. 그거는 좀 있는 것 같아요.
우리 수술 전에 코 모양이 어땠나요?
매부리가 엄청 심하고 코가 정면에서 봐도 많이 휘어있고 코끝이 약간 많이 뚱뚱한 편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좀 퍼져 있어서 복코가 조금 있었고 이제 콧대가 조금 낮은 편이어가지고 좀 못생긴 코였어요. <laughs>
약간 얼굴 라인이랑 눈이랑 안 어울리는 코였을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 약간 늙어 보이는 느낌이 좀 셌어요, 그것 때문에.
그러면은 수술 전에 원했던 코 라인이 있었어요?
매부리가 없어졌으면 좋겠었고 직반에서 반버선 사이로 이렇게 매끄럽게 올라갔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.
수술할 때 어떤 수술법으로 진행됐는지 알고 계세요?
매부리 코랑 여기 옆에 좀 뭉툭한 뼈를 좀 절골을 했고 제가 코가 휘어 있어가지고 휜 코를 교정하고 복코도 조금 교정을 해줬고 실리콘 3mm를 사용해가지고 콧대도 조금 높였고 코끝에는 비중격 연골이랑 귀 연골 사용해서 높였어요.
오른쪽 귀연골 사용하셨는데 귀 안 아팠어요?
귀는 조금 아직까지는 좀 얼얼한 느낌 있는 것 같은데 아파서 일상생활 못할 정도는 없었어서 그렇게까지 불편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수술하고 난 직후에는 어땠어요?
라인 어떻게 나올까 걱정도 많이 했고 욕심이 점점 커지더라고요. 하고 나니까 아, 매부리 코만 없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는데 라인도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고 좀 더 얇았으면 좋겠고 약간 이런 걱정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
아픈 건 어땠어요?
코는 하나도 안 아팠고 그냥 코 못 풀고 이러니까 불편했고 입이랑 목이 엄청 말라가지고 숨 쉬는 게 너무 불편했어요. 부목 뗄 때까지도. 짜잔!
코 때문에 옆모습을 특히 신경을 많이 쓰셨잖아요. 지금은 어떠세요?
지금은 쳐다보는 시선이 느껴지잖아요, 남자친구가. <laughs> 그러면 안 피하고 그냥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, 옆모습.
뭐가?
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살짝 보여주고 그전에는 아, 코 옆모습 보여주면 안 되니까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으면 지금은 신경이 진짜 신기하게 하나도 안 쓰여요. 저를 쳐다보는데도 신경이 안 쓰여요. 너무 행복해요, 진짜로.
남자친구는 뭐래요?
그냥 말로는 하기 전이 낫다고 <laughs> 하는 것 같은데 하기 전이 낫다고.
뭐라고 하기 전에?
근데 그거는 진짜 거짓말인 것 같고 딱 봐도 약간 눈빛부터 달라진 게 <laughs> 보여가지고 남친구도 만족하고 있는 것 같아요.
1탄 영상에서 친구가 좀 상처되는 말을 했다고 했어요. 그 친구한테 한마디 할래요?
너가 그렇게 말했지만 그래도 지금 코수술 했으니까 <laughs> 어떻게 보면은 너 때문에 하게 된 걸지도 모르겠다.
오! 이게 쿨한 답변. 수술 전에 이것만큼은 꼭 나아지고 싶다라는 부분이 있었어요?
옆모습을 좀 편하게 보여주고 싶으니까 매부리 코가 없어졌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했어요.
예, 키워드는 매부리코인 거죠.
네.
그러면 이제 그게 잘 교정된 것 같아요?
네, 너무 잘 됐어요. 진짜 라인이 너무 잘 됐어요.
맞아요. 진짜 잘 됐어요.
맞아요.
근데 막상 아, 여기가 너무 예쁜데? 아, 이게 너무 잘 됐는데? 하는 게 있어요.
제가 생각보다 코끝이 그렇게 뚱뚱한지 몰랐었거든요. 근데 하고 나니까 여기가 엄청 뭐라 해야 되지? 처음 보는 느낌의 코인 거예요, 제 얼굴에서. 그래서 그게 진짜 신기했어요.
우리 코 성형 후에 실생활에서 가장 달라진 점.
옆모습 사진 한 번도 찍어본 적 없는데 이제는 그냥 옆모습 사진만 찍어요. 오히려 앞모습이 좀 더 못생겨 보이는 느낌?
와.
마스크 벗을 때도 좀 약간 자신감 있게 벗고 <laughs> 옆모습을 보여줄 때도 자신감 있게 보여줄 수 있다는 게 많이 바뀐 것 같아요.
세수할 때 조금 조심한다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엎드려서 못 잔다거나 그런 점에서 살짝 불편한 건 없어요?
뜨문뜨문 불편한 게 많았는데 코를 못 풀어요. 코를 못 푸니까 좀 답답하고 엎드리는 것도 근데 맨날 엎드리진 않으니까 가끔 불편한 거고 생각보다 없네? 생각보다 없네? 아, 맞다. 그리고 마스크를 쓰면 코끝이 닿아가지고 이게 좀 불편하긴 한데 좀 기분 좋은 건데 <laughs> 코끝이 닿아서 여기가 화장이 다 지워져요, 여기가.
그런 불편한 점이 있어요? 근데 수술 전으로 다시 돌아갔어요. 다시 하겠습니까?
무조건 다시 해요, 근데. 근데 그거는 진짜 무조건 다시 할 것 같아요. 기분 좋은 불편함이거든요. 그 전에는 불편한 게 아니라 스트레스가 쌓이니까 약간 더 힘들 어떤 느낌이 커가지고 절대로 안 돌아갈 것 같아요. <laughs> 무조건 다시 할 것 같아요.
코 성형 후에 관리법이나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?
제가 코 수술하고 나니까 코 피지가 엄청 신경 쓰이더라고요. 이게 그 전보다 많이 올라왔고 또 부목을 대고 있던 기간 동안에 씻지를 못하니까 엄청 심해진 거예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코 수술 하실 생각 있으시면 그 피부과나 뭐 본인이 직접 코를 관리를 먼저 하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
오, 완전 꿀팁인데? 전체적인 수술 만족도 10점 만점에?
10점.
왜요?
이게 기분 좋음을 설명하려니까 이게 설명이 안 돼요.
원장님께 한마디 해봐요.
저 수술하기 힘드셨다고 <laughs> 하셨는데 <laughs> 너무 감사드려요, 진짜로.
같은 고민을 하는 쀼TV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.
본인이 가지고 있는 콤플렉스나 스트레스들이 무조건 성형수술로 해결되는 건 아니지만 그게 성형수술로 해결될 수도 있으니까 용기를 내보셨으면 좋겠어요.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고요. 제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뷰앱을 다운받으시고 설아를 검색해주세요. 제 1탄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이쪽으로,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이쪽으로 가주세요. 안녕!